안녕하세요. 운이 오는 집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주제는 띠로 보는 인연, 원숭이띠입니다. 원숭이띠의 인연띠, 첫 번째는 쥐띠입니다. 쥐띠는 원숭이띠의 밝은 면을 동경하고 장난치면서 명랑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무척 좋아합니다. 그러다 보니 원숭이띠가 실수해도 잘 감싸주고 용기를 주니 부부로도 동료 관계로도 아주 좋은 관계입니다. 두 번째는 용띠입니다. 용띠의 대담하고 변화무쌍한 모습은 원숭이띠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용띠 역시 원숭이띠를 이해하며 원숭이띠의 부족함을 채워주니 함께 있으면 최고의 시너지를 만들 수 있는 관계입니다. 세 번째는 뱀띠입니다. 원숭이띠와 뱀띠는 서로 역마를 뜻하는 동물이라 활동적이고 취미도 비슷한 성향입니다. 또한 여행을 갈 때 특히 좋은 합을 보여주는 관계로서 아주 좋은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두 동물은 서로 에너지를 전달해주니 같이 있을 때 만족감이 상당히 높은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잘 맞는 인연띠가 있는가 하면 안 맞는 상극띠도 있습니다. 상극띠 첫 번째는 호랑이띠입니다. 원숭이띠랑 호랑이띠는 서로 상충의 관계이고 상충이란 서로 충돌한다는 의미인데 사사건건 부딪히고 다툼을 하게 되는 띠입니다. 두 번째는 토끼띠입니다. 원숭이띠랑 토끼띠는 원진의 관계이고 원진은 서로 미워하는 관계를 뜻합니다. 쉽게 말해 안 보면 보고 싶고 막상 보면 짜증나는 애증관계라고 보면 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또 호랑이띠입니다. 원숭이띠랑 호랑이띠는 형살의 관계이고 형살은 서로 상처 주는 관계를 뜻해 지내다 보면 서로 본의 아니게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게 좋습니다. 원숭이띠랑 호랑이띠는 상충이자 형살이니 웬만하면 인연을 안 만드시는 게 좋고 어쩔 수 없는 가족 같은 인연이라면 반드시 거리를 두시는 게 유리합니다. 원숭이띠랑 다른 띠의 관계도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. 오늘도 제 얘기가 도움이 되었거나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운이 오는 집이었습니다.